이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차들이 다른 브랜드의 동급에 놓여있는 하이브리드들보다 연비가 좀 좋잖아요. 그렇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 라고 좀 생각을 해봤을 때 몇 가지 떠오르는 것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일 첫 번째로는요, 전기 모터의 용량이 크죠. 그러니까 차를 움직이는 이 바퀴와 직접 연결되어 있는 전기 모터의 용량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엔진의 어떤 출력을 좀 덜 요구하는 측면이 있습니다, 주행하는 중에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요, 엔진이 작동 중일 때는 이제 발전기 역할을 하는 MG1이라고 하죠. motor generator 1이 이 motor generator 2와 연결되어 있는 기어와의 회전 차이가 생기면서요, 그 회전 차에 의해서 MG2에 요구되는 MG2가 필요로 하는 전기를 계속 실시간으로 만들어서 보냅니다. 그러니까 이 도요타 하이브리드가 쓰고 있는 이 power split device의 구조 특성상 이 바퀴와 그 다음에 엔진 RPM 간에 그 차이가 생기면 그걸 가지고 곧바로 이 전기를 일으켜 가지고 그래서 이 바퀴를 구동하는 MG2에다가 전기를 공급을 한다는 점입니다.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의 일반 하이브리드들이 잘 전기를 만들어내지 않는 상황에서도 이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를 만들어서 그거를 사용을 한다는 점이죠. 그리고 특히 이제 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에 들어가는 앞뒤에 구동용 모터 두 개를 활용하는 E4 같은 경우에는요, 그런 점이 있죠. 그러니까 평상시 주행을 할 때는 주로 앞바퀴 모터만을 사용을 하다가 차가 속도가 줄어들 때에는 뒷바퀴 모터에서도 회생제동을 일으키죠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가속대에 앞바퀴의 전기 모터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, 왜냐하면 올렸던 속도가 낮아질 때는 이 두 배로, 또 두 배라고 정확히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, 어쨌든 모터 하나로만 전기 에너지를 회수하는 것보다는 더 많은 양의 전기 에너지를 회수하기 때문에 그런 선순환 구조가 일어난다는 점이죠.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그런 점들 때문에 이 도요타 하이브리드가 사용하고 있는 그 power split device라는 고유의 장치의 구조 덕분에 어떤 동급으로 비교되는 다른 브랜드의 하이브리드들보다는 더 연비가 좋게 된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.